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그동안 부산프렌즈 이기로 활동한 신나부러팀의 활동을 한 명씩 되돌아보는 영상입니다. 먼저 다재다능한 팀원들 사이 제가 맡은 역할은 신나부러팀의 유튜브 영상 연출 및 콘텐츠 계획과 유튜브 영상 편집입니다. 다음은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한 신나부러팀의 활동 중 가장 재밌었던 부분을 뽑아보겠습니다.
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재밌었던 부분은 리액션 영상입니다. 줌으로 서로 촬영을 하면서 머쓱해서 웃기도 하고 실시간으로 팀원들의 반응을 보고 느끼면서 유대감을 올려준 활동이었습니다.
두 번째로 아쉬웠던 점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제한되는 부분들이 있어 팀원들과 더 활발한 활동을 하지 못한 점과 생각했던 것보다 육 개월이라는 기간이 짧아서 이보다 더 많은 활동을 하지 못하는 것이 아쉽습니다. 마지막으로 부산관광 글로벌 서포터즈 부산프렌즈 이 기 활동을 참여하면서 부산에 거주하면서도 미처 알지 못한 부산의 새로운 관광지들과 다채로운 매력을 알 수 있었고 언제나 더 나은 부산을 위해서 노력하는 많은 사람들과 발전하는 환경들이 있어 앞으로의 부산은 더 큰 세계적인 도시가 될 것 같습니다.